베네수엘라는 법이 사라진 나라가 아닙니다. 법원도 있었고 판사도 있었고 판결문도 존재했습니다. 문제는 그 법이 권력을 멈춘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로얄이슈는 베네수엘라가 어떻게 사법부를 잃었는지를 시간 순서대로 따라갑니다. 베네수엘라의 변화는 쿠데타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1999년 우고 차베스는 선거를 통해 집권합니다. 당시 구호는 단순했습니다. 기득권 정치 청산, 부패한 엘리트 구조 해체, 그리고 국민을 위한 개혁. 사법부 역시 개혁의 이름 아래 다시 설계돼야 할 대상으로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사법부는 국민의 뜻을 대변하지 못한다. 이 말에 많은 국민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장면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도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변화는 총이나 명령이 아니라 제도 개편으로 시작됐습니다. 대법관 정원을 늘리고 임명 절차를 바꾸고 친정권 인사들을 대거 투입했습니다. 이 과정은 형식적으로 모두 합법이었습니다. 국회를 통과했고 법 개정이라는 외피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부터 사법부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법원은 권력을 심판하는 기관이 아니라 권력을 보호하는 구조로 변합니다. 그 이후 벌어진 일들은 매번 비슷한 흐름을 반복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이 점점 넓어질 때마다 사법부는 그 결정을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야당 정치인에 대한 제재와 제한이 이어졌을 때도 법원은 이를 정당한 조치로 받아들였습니다. 선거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사법부는 그 다툼을 심리하지 않거나 본안 판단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사법부가 권력을 멈추는 장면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부터 베네수엘라는 겉으로는 법이 작동하는 법치국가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권력을 제어할 마지막 장치를 잃은 국가가 됩니다. 차베스 사후 권력을 이어받은 인물은 니콜라스 마두로입니다. 이 시점부터 사법부의 역할은 더 노골적으로 변합니다. 야당 지도자 출마 금지, 국회 권한 무력화, 기존 국회를 무시한 친정권 제헌의회 승인. 이 모든 과정에서 사법부는 제동을 걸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럴 수 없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사실 하나. 베네수엘라에는 선거가 있었습니다. 법도 있었습니다. 법원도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절차가 권력을 제한하지 못했습니다. 이걸 정치학에서는 법이 있는 독재 혹은 판사가 있는 독재라고 부릅니다. 입법부는 다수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행정부는 선거로 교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법부는 마지막까지 남는 브레이크입니다. 위헌 판단이 사라지면 헌법은 멈춥니다. 사법 독립이 무너지면 모든 권력은 합법이 됩니다. 베네수엘라는 이 마지막 장치를 잃은 나라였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사법부가 무너진 뒤에야 위험을 인식했습니다. 한국은 아직 사법부를 두고 논쟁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제도가 아니라 시간입니다. 지금의 한국은 이 구조 안에서 어디쯤 와 있을까요? 지금의 한국은 정말 괜찮은 걸까요? 지금까지 로얄이슈였습니다.